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 자주 등장하는 맥점을 활용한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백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의 중급 문제입니다. 이 표시된 백 전체를 살려야 되는 문제인데 어, 패가 나면 실패입니다. 패 없이 그냥 살아가는 문제고요. 얼핏 보면은 흑이 수가 좀 더 많아 보이고 백은 그냥 알기 쉽게 흑이 만약 단수 치고 단수 치면 지금 수가 한 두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네, 살릴 수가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수읽기 먼저 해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형태는 백이 만약에 그냥 이렇게 한 집을 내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아, 일단 한 집을 내는 수를 보면은 흑이 여기 이어주고 나서 단수를 치기만 해도 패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어야 되지만 단수가 되고요. 수를 줄인다면 따내서 네, 이 패가 돼서 백이 그냥 살 수는 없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를 먹여쳐서 먼저 잡으러 가는 수도 안 되죠. 당장 단수를 치기만 해도 패로 백이 잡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두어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뭔가 수를 줄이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흑, 흑의 멍, 어, 활로를 먼저 줄여가서 공격을 해볼 수가 있지만 이 수 역시 그냥 단수 치는 게 좋은 수입니다. 이어주면 먹여쳐 놓고 조여가서 네, 백이 먼저 잡히고요. 안 이을 수가 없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패가 돼서 알기 쉽게 흑이 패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죠. 그래서 이어서 뭔가 버티고 싶은 자리인데 이어주면 흑이 이 자리를 두게 됩니다. 네, 보이시나요? 단수를 치면 흑이 안 잇고 이렇게 패로 버텨가고요. 그렇다고 해서 젖혀가자니 흑이 이어주면 이건 수상전에서 흑이 한 수 빠르게 됩니다. 바깥으로 둬야 되지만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수를 줄여가서 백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먼저 흑 쪽으로, 흑 집으로 들어가는 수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 조금 의도가 궁금한 수긴 한데 이 수가 어떤 의미가 있나요? 흑이 이어주면 백이 이 자리를 이어가서 막으면 젖혀서 먹여치더라도 따내는 순간에 흑이 갑자기 수가 줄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안쪽으로 둘 수가 없습니다. 전체가 자충이어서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어주면 깔끔하게 빅으로 백이 또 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흑이 여기를 안 잇고 다른 곳을 두는 수도 마땅치 않아 보여요. 일단 먹여치는 수 따내면 언젠가는 이 자리를 계속 둬야 됩니다. 흑이. 그렇죠. 그럼 젖히게 되고 단수 칠 때 그냥 가만히 이어주면 네, 흑이 여전히 안쪽으로 둘 수가 없고요. 치중 가는 수도 마찬가지죠. 그냥 무시하고 어, 이어주고 이을 때 젖혀가면 네, 수가 없습니다. 계속 자충이어서 흑이 먼저 둘 수가 없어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여기를 안 잇고 먼저 이런 식으로 두신다면은 어, 이런 식으로 흑이 반격을 할 수가 있겠죠. 끈 맞고 이을 때 먹여쳐서 네, 그러면 유가모가가 돼서 오히려 백이 먼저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붙이고 흑이 안쪽으로 치중을 오면 그냥 이어주고 이어주면 젖혀가서 단수쳐도 이어주고 따내면 이런 식으로 네, 진행이 되면은 깔끔하게 빅을 내고 살아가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